안녕하세요. 포커 전문교실 PokerStrategy.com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기본적인 토너먼트 경기 방식에 대해서 다루겠습니다. 온라인 포커룸의 탄생 덕분에 새로운 형태의 포커 플레이어들이 형성되었습니다. 이들 대부분은 세계 곳곳에서 온 젊은 플레이어들인데 전혀 새로운 방법으로 아주 짧은 시간 안에 가장 낮은 game limit에서부터 가장 높은 limit까지 올라갔습니다. 과거에는 이런 성과를 거두려면 적어도 반평생은 좋게 걸렸겠지만 이 젊고 재치있는 플레이어들에게는 2, 3년 정도면 충분했습니다. 원하는 시간이면 언제나 플레이 가능한 온라인 포커의 장점 때문에 이러한 빠른 성공이 가능하게 되었지만 기존의 오프라인 포커와는 다른 새로운 능력과 자질이 플레이어들에게 요구됩니다. 성공적인 온라인 포커를 하려면 포커 플레이를 잘 해야 할 뿐만 아니라 꼼꼼한 자기 자신의 매니저 역할도 해야 합니다. 자신의 토너먼트 입장료 buy-in은 주식을 사는 것처럼 투자의 개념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주식을 구매할 때는 항상 투자한 금액에 돌아오는 수익은 얼마인지 그에 따른 손실 위험은 얼마인지 따져보고 수익성이 있을 때만 구매합니다. 포커에서는 bankroll 관리를 통해서 이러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싯앤고 토너먼트에서 총 자본금의 2% 이상은 절대 투자해서는 안되며 여기에 rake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2% 계산 방법은 자신의 총 자본금을 50으로 나누면 그에 해당하는 금액이 됩니다. 다소 많은 금액처럼 들릴 수도 있겠지만 온라인 포커에서는 생각보다 많은 여유 자금을 확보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말하는 rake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토너먼트에 참가하기 위해 지불하는 buy-in은 총 상금 풀의 일부분과 토너먼트 주최 포커룸이 수수료로 받는 입장료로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토너먼트 참가비가 1달러 플러스 0.15달러라면 여기서 의미하는 1달러들이 모여서 대총상금 풀이 되고 0.15달러는 토너먼트 주최 포커룸에서 수수료로 가져가는 것입니다. 앞에 표시된 두 금액 중 앞에 표시되어진 1달러가 bankroll 관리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최소한 50배의 금액, 50달러가 있는 경우에만 이 토너먼트에 참가해야 합니다. 자신의 포커 경력이 출발점은 초보자 퀴즈를 통과한 이후에 받게 되는 초기 자본금 50불 그리고 보너스입니다. 이 자본금으로 최대 1달러 buy-in을 시작으로 토너먼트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limit를 올리기는 자신에게 맞게 스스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주어진 가이드라인을 기준으로 limit를 올리거나 내리는 조절이 가능합니다. 토너먼트에서 항상 수익을 올릴 수는 없는 일입니다. 아무런 수익 없이 그저 buy-in만 잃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힘을 재충전하기 위해 한 발 물러설 수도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고 단기적인 손실에 너무 낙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포커는 마라톤과 같이 장기적인 레이스로 보다 멀리 내다보아야 합니다.
언제나 항상 좋은 결과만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실패를 맛보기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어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 limit를 낮추어 현명하게 헤쳐나간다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언제나 성공일 것입니다. 앞에서 언급한 limit 기준에 못 미친다면 다음 기회를 기약하면서 limit를 낮추어 힘을 재충전해야 합니다. 현재의 limit에서 더 많은 bankroll을 잃어간다면 계속 화만 날 것이고 결국에는 정신적 공황 상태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포커 실력이 아무리 뛰어나다고 하더라도 게임에서 항상 이길 수는 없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변수를 게임의 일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싯앤고를 체스라고 생각해보면 오프닝, middle, 그리고 endgame 이렇게 세 단계를 거칩니다. 오프닝에서 체크메이트를 노린 것이 아니라 middle game을 준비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middle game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말들을 이용하여 체크메이트를 할 수 있게 잘 배치해야 합니다. 싯앤고 역시 체스와 마찬가지로 이 세 단계를 거칩니다. 이 과정들은 블라인드의 크기와 얼마나 많은 chip stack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블라인드가 높을수록 자신의 전략 역시 많이 달라집니다. 초반부 게임, 블라인드가 아직 낮다면 불필요한 위험을 감수하지 말고 인내심을 가지고 좋은 카드를 기다려야 합니다. 여기서 인내심은 플레이어들이 반드시 가져야 할 자질입니다. 중반부 게임은 블라인드가 높아지고 자신의 chip stack의 상당 부분을 차지할 시점부터 접어들게 됩니다. 그러므로 좀 더 공격적이며 새로운 전략을 사용할 시기입니다. 블라인드가 자신의 chip stack에 큰 타격을 줄 정도로 높아진다면 가장 중요한 후반부 게임에 접어들게 됩니다. 이 단계에 들어서게 되면 flop 이전에 push냐 아니면 fold냐를 결정해야 하는 단계입니다. 처음 두 단계에서 자신의 전략은 후반부 게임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본격적인 게임은 후반부에서 시작됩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PokerStrategy.com 소프트웨어 개발팀은 토너먼트 프로 플레이어들과 PokerStrategy.com 교육팀과 협력하여 무료 교육용 소프트웨어를 개발했습니다. 이 소프트웨어는 나중에 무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토너먼트는 일반 포커와 다르게 후반부 게임을 위해 초반부와 중반부 게임에서 전략적으로 잘 조절하여 살아남아야 합니다. 단적인 예로 일반 포커 게임에서는 당연히 플레이를 했을 카드이지만 토너먼트에서는 후반부 게임까지 가기 위해 불필요한 위험은 피하고 fold했을 것입니다.